달이 참 밝네. 3시 48분입니다. 아, 맞다. 3만 감사드려요. 이야, 역시 차가 없네. 4시가 훌쩍 넘어가지고 일출을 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서울 한복판인데 차가 안 막히니까 그냥 드라이브 하고 싶다. 우와, 다 왔다. 아이고, 조용하네. 이 넓은 주차장이 텅 비었다니. 진짜 텅 비었네. 아, 바람 시원해. 아이고, 너무 더럽다. 그래, 다음 콘텐츠는 자전거 세차다.
그래, 제발 좀 닦아라.
손도 묻은 거 봐.
그렇게 준비를 다 하니까
와, 벌써 밝아졌네.
일출은 글렀다잉.
크레마노라는 카페도 갈 거예요. 인싸들이 많이 가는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조선자동. 와.
많이 기대해주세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이 해방촌에 국밥 좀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침 일찍 하는 식당이 없더라고요.
빈속으로 커피를 먹을 수 없어서 삼각김밥을 먹었지만 아침 일찍 하는 대박 빵집을 찾았어요.
단호박 비주얼 봐.
가성비도 좋고 진짜 맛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우와. 인스타360에서 요 X4 자, 이걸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작 인스타360 X3의 화질은 5.7K까지 지원이 됐는데 요번에 나온 X4는 8K로 눈에 띄게 화질이 좋아졌어요. 근데 이건 뭐다냐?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를 가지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야간 라이딩에 특화가 됐거든요. 뭐야? 불만 있어요?
아이고, 해 뜨기 전에 얼른 가자.
현재 시각 5시 45분, 남산까지 얼마나 걸리더라?
총 거리는 12km입니다.
자, 일출 시간이 5시 55분인데 망했네요. 괜찮아요. 시원하면 됐지.
아, 이렇게 모닝 라이딩이 되고 그러는 거지.
실제로는 앞에 조명도 켜져 있고 어두컴컴한데 에이스 프로로 찍으니까 대낮처럼 나온다. 한번 줌 모드 해볼게요.
두 배로 확대해볼게. 하나, 둘, 셋, 얍.
와, 진짜 시원하다. 얼마 만에 바람이냐. 이 맛에 아침 라이딩 하는구나. 저기다. 멈춰서 건너가야겠다. 아, 이제 아침이네. 날도 밝아졌겠다. 짠! 뭐 불만 있으세요? 불만 있으시냐고.
그만해!
아, 너무 졸리다. 해는 떴는데 조명이 아직도 켜져 있네. 바깥 조명은 다 꺼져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가자. 아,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아, 꽤 혼잡한데? 어, 차 오는 거 봐. 그냥 인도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위험하다.
천천히, 천천히.
여기가 어디지? 한남 사거리였나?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자전거 타시는 분이다. 아침부터 남산에 올라가시는 분이 있네요. 옷만 봐도 개수 포스가 납니다. 남산 약수터까지 정신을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홈브레이크처럼 있는데? 아, 빨리 가야겠다.
이럴 때 참 난감하더라고요.
보통 크거든요? 아, 안 되겠다. 좀 위험한데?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 좀 무섭다 싶으면 이쪽 길로 가세요. 네, 골목 되게 오랜만에 온다. 아, 바람은 시원한데 몸이 끓는다, 끓어. 싱글 렌즈 모드로 찍고 있거든요. 싱글 렌즈 모드가 뭐냐면 전후면 렌즈가 하나씩 있었잖아요. 그 하나의 렌즈만으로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 액션캠처럼 찍히는 거죠. 화질은 4K 60프레임인데 S3는 4K 30프레임이었단 말이에요. 이런 스포츠 활동을 찍을 때 프레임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왜냐하면 더 부드럽게 찍히거든요. 이제 약수터 절반쯤 왔네요. 이렇게 가면 돼요. 근데 비 오는 것 같다. 저 앞에 분도 우산 쓰고 계셔. 미쳤네. <laughs> 오늘 비 안 온댔는데? 아유, 시원한데 왜 이렇게 덥냐. 그래도 시원하다.
오히려 좋아.
야,
비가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땅 젖은 거 보소.
순식간이었어요.
아까 추월하셨던 그분들은 이미 남산 올라가고 계시나 봐요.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어? 초록불이다. 빨리 가야겠다. 타이밍 보소.
나이스! 여기서부터 약수터까지 급 오르막인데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기어 제일, 뭐야.
아이고, 또 기어를 잘못 바꿨네.
잠깐. 이럴 때 돌면 돼. 다 털어, 다 털어. 너무 급하게 갔다. 다시 올라가. 괜찮아. 약수터 가면 쉬면 돼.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뭐 이리 더 깎아놓은 거 같냐? 왜 이렇게 힘드냐?
아침부터 산에 올라가서 그런가? 여차저차 약수터에 도착하니까 아까 추월하셨던 분들이 쉬고 계시더라고요.
다들 되게 무안하다.
혹시 기다려주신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랑 별로 차이 안 나네.
에?
차이 별로 안 나.
<laughs> 아, 차이 안 나야 되는데. <laughs>
평상복을 입어서 자린이로 착각하신 것 같은데 그냥 계속 입어야겠다. 도착하니까 바로 출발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올라가시네. 화이팅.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더워서 좋다. 소나기인가 보다. 여기는 어떻게 비가 안 내리지? 비에 맞은 흔적입니다. 인스타360 X4는 10m까지 방수가 돼서 이 시간에 또 운행을 하네. 저거 타고 그냥 올라가고 싶다. 자, 가봅시다. 아, 또 비 온다. 아예 빨리 올라가야겠네. 현재 시각 오전 7시, 총 거리는 1.43km, 평균 경사도는 7.2%입니다. 이번 목표는 끌바 안 하고 남산 완주하는 거니까 그냥 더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빨리 올라간다며.
뭐 생각해보면은 비가 와도 날씨도 시원하고 자전거도 이미 더러워졌겠다. 뭐 괜찮잖아요? 앞에 바람 살랑살랑 부는 거 봐라. 아, 좋다. 내가 남산 밑에 살면은 맨날 올 텐데 말이야.
근처에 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후라이 좀 까봤습니다.
오, 버스다. 비켜줘야지. 지나가세요. 오늘따라 버스가 많이 지나다니는 것 같네. 차도 지나가네? 차 막아놨을 텐데. 차도 지나갈 수 있구나.
남산에 출근하시는 분인가? 아, 아닌가?
지나가세요.
여러분 앞에.
표정 관리 못하는 김오리 씨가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죽어가는 김오리 씨가 있어요.
먹구름인 거 보니까 내가 제 시간에 갔어도 해는 못 봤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된 게 다행일 수도 있어.
정신승리 오졌다.
아침 일찍부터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구나. 아이, 가려워. 자, 성곽 다 왔다. 안 멈췄네, 오늘은. 생각보다 천천히 가니까 갈만한데요? 난 그 사이에 강해진 건가?
뭐래.
다 왔다.
한참 의기양양해 있는데
와, 이제 빠르시네. 원래 여기서 저렇게 달리는데.
별 30 찍었던 데까지. 밀고 올라가요, 밀고 올라가!
그래, 저렇게 원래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 빨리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앞에 보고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평소 생각만 하고 실행은 안 하는 편이다.
에라 모르겠다. <laughs> 남산타워나 보자. 안 멈췄으면 됐지. 야, 다 왔다. 아, 빨리 카페나 가자. 힘들다. 남산 전망대입니다. 어디 어디가 있는지 이렇게 알려주는구나. 먹구름이 좀 끼긴 했지만 그래도 멋있네요. 롯데타워 보이는 거 봐. 아, 구름이 심상치가 않네. 아, 나도 빨리 가야겠다. 내려가기 전에 꼬리테일을 이렇게 장착을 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스타360 전용 리모컨을 연동하면 실시간으로 어떻게 찍히는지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내 모습이 보이네. 이런 식으로 실시간 촬영이 가능해요. 현재 시각 8시 13분 해방촌 크레마노 커피 먹으러 갑시다. 야호!
자전거 테일 마운트를 착용하고 내려가니까 더 생동감 있게 찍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혼자 촬영하다 보니 한계가 있었는데 마치 뒤에서 찍어준 것처럼 저의 모습과 앞에 풍경을 함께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자, 이제 요 건너편으로 건너갑시다. 아, 여기 해방촌 여기다. 뚜레쥬르 언저리라고 들었는데? 여기 언저리로 가면 되는데? 어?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구나. 왜 간판이 없디야? 센스 있게 공기펌프도 놓으셨네. 자전거 거치대입니다. 엄청 힙하다. 1층까지 있구나, 카페가. 부끄러운데?
아, 왜 긴장되지?
아, Hi.
아이고, 허들이 높다.
아, 귀여워. <laughs>
근데 왜 귀엽지?
아, 귀여워. 온유? 온유?
자덕 카페답게 자전거 그림이 많았어요. 그 중에 으따, 국뽕이 차오르는구만.
조선 자덕. 우와, 모래시계 같아. 아, 안에 커피가?
단물커피는 그닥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먹을만 하더라고요.
는 겹결에 먹었지만 루프탑에 가시려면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글리슈즈 조심. 아, 올라와서 먹을 걸 그랬다. 그란나따 라는데요. 사장님께서 열심히 설명해 주셨지만 이해하지 못했어요.
먹어서 이해하도록 하자.
빠삐코 <laughs> 밀크쉐이크 맛.
빠피코 상위 호환 버전이었어요.
맛있다. 다음엔 큰 거 먹어야겠다.
큰 게 좋다고요.
크레마노 바로 옆에 빵집 있거든요. 그래, 커피만 먹고 돌아갈 순 없지. 이야. 우와, 맛있겠다. 윤기가 줄줄 흐르는구만. 해방촌 치고는 가격도 나쁘지 않네.
이렇게 빵 비주얼이 좋은데
월 말마다 현금으로 계산하면은 50% 돌려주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대요. 와, 진짜 사장님 남는 게 있으세요? 와, 빵 돌았다. 단호박 비주얼 봐. 제가 좋아하는 무화과도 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못 참겠다. 먹어야겠다. 진짜 맛있다. 우와, 메론 크림인데 메로나 아이스크림 같다. 진짜 맛있다. 단호박 와르르. 쫀득쫀득해. 크림치즈는 와, 꼭 드세요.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왜 크레마노는 외부 음식이 안 되는 거야. 웃긴 안 되는 게 당연하긴 해. 네, 진짜. 와. 야, 자덕 여러분 진짜 되게 반성하셔야 돼. 어떻게 이렇게 맨날 지나다니는 길인데 왜 이런 맛집을 모르세요? 꼭 들리세요. 대박이다. 빨리 가서 먹어야지. 니랑 먹을 거야. 빨리 가야지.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부터 엄청난 급경사지. 아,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laughs> 야, 해 떴다. 아, 눈부셔. 아, 더워. 아, 살 타는데. 얼른 들어가야겠다. 아, 빨리 가자.
어쩔 수 없이 차선을 변경해야 된다면 차가 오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아, 자전거 길이다. 아, 공도 진짜 끝났다. 다 왔다. 고생했다, 내 자신. 수고했다.
중간에 비가 오긴 했지만 그래도 시원했고 만주도 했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또 할 것 같고요. 결론은 크레마노는 외부 음식을 허락하라, 허락.
아이고, 이런 진상이 없네.
야, 뭐야. 왜 가려고 하니까 부서져. 어떡하냐, 이거.
지치고 넘어져 쓰러진다 해도 일어나면 돼.
진짜 맛있다.
괜찮아.
우와.